아이고 여러분, 아이고 여러분, 제가요 아이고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게 뭐냐고요? 다래나무에 있는 다래인데요. 얘가 벌레를 먹으면 개다, 뭐죠?
충영.
개다래가 충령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에 좋냐? 통풍에 지켜라 그러죠? 아, 제가 아는 동생이 또 통풍으로 고생을 하는 동생이 있어서 제가 지금 이 위험을 무릅쓰고, 이 가시덩풀이에요. 이거 봐보세요. 여기가 지금 다 가시덩풀이라, 잠깐만요. 저희 신랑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여 밑에가 발로 한번 확 눌러보세요. 못 내려가는데요. 여기 오, 오, 여기 옷에 이거 묻은 거 보죠? 이거 이게 지금 뭐, 뭐더라요? 뭐더라? 이거 도깨비풀 엄청나게 인데 있는데요.
도깨비풀.
지금 이거를요, 아이고 집에 가기 전에 남이 다 따라갈까봐 지금 따라왔습니다. 자, 충영 잠깐 손 좀 잠깐 보여주시죠. 잠깐 손 좀. 네, 어떻게 생긴 건지. 여러분, 요게 바로 충령이 되는 거예요. 요거를 술을 탁 넣어가지고 담그면 충영주. 네, 여러분, 제가 그 얘기를 잠깐 하려고 이 깊은 산속에 왔어요. 여기가요, 얼마나 깊은 산속이냐면요, 저기 봐보세요. 아우, 여기, 어, 여기, 여기. 아, 잠깐만요. 아, 아, 저 보세요. 저렇게 나무가 우거진 저런데 아주 깊은 산속에, 어우, 따가워 죽겠네. 저기, 어우, 저 나무 보이죠? 저렇게 건강하게 크려고, 아, 제가 지금 다래를 따라왔습니다. 충령, 오로지 충령을 위해서. 여러분, 여러분, 아, 갑자기 보니까 충령하니까, 아, 제가 아는 사람 이름하고 비슷해가지고 조금 헷갈리네요. 여러분, 즐거운 명절 끝 잘 보내고 계시죠? 제가 인천으로 가기 전에 지금 충령을 따러, 충령수를 담으려고 제가 지금 왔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요만큼 땄어요. 여기 지금 보시, 보이죠? 요만큼 땄고요. 여기 보세요. 네, 제가 요만큼을 땄어요. 여러분, 아, 잔소리하지 말고 충령을 따라나요. 네, 이만 안녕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안녕.